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와, 여러분 꽃 색상 좀 보세요. 정말 예뻐요. 지금 보이는 요 식물이요, 아주 맛있는 나물이면서 아, 약성도 있고 꽃도 참 예쁩니다. 이 식물은 갈퀴나물입니다. 갈퀴나물. 아, 한약명은 산야완두예요. 이 효능을 보면은요, 어, 근육 이완 효능이 있고요. 혈관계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. 혈관 질환 어, 효능이 있고요. 또 그 다음 통증을 완화하고 항암작용, 네, 수족냉증, 위염, 소화불량, 항암, 치매, 당뇨, 대상포진, 통증 완화, 각종 염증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피부 질환에는 생즙을 직접 바르셔도 좋고요. 요 성질이 따뜻한 성질이라서 독은 없습니다. 열이 많으신 분은 과다 복용 피하시는 게 좋고요. 어, 약으로 사용하실 때에는 요 꽃필 요 지금이 어, 약성이 좋을 때네요. 건제 십 그램에서 십오 그램 달여 드시면 됩니다. 어, 갈퀴나물 요와 또 콩, 지금 요 꽃, 꼬투리는 굉장히 송이가 많죠. 그러나 이처럼 잎도 거의 비슷한데 꽃 송이가 이렇게 많이 피지 않는 그런 살갈퀴도 있어요. 요 식물은 콩과 식물입니다. 아, 진짜 꽃 예쁘죠? 아, 효능이 혈관 질환에 좋은 효능이 있고 근육 이완, 통증 완화, 수족냉증, 항암작용. 이 콩과 식물들은 나물 맛도 좋고요. 참 효능도 좋아요. 지금도 요렇게 지금 여기 막 이렇게 하는데 요 정도 요 윗부분만 이렇게 따서 나물로 무쳐 드시면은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. 음, 맛도 좋아요. 독이 없으니까 나물 맛으로도 훌륭한 그런 식물이고요. 어, 꽃이 예뻐서 정말 어, 화단에 심어 놓으면은 나물로도 드실 수 있고 또 이렇게 예쁜 꽃으로 관상용으로도 볼 수 있으니 일거양득이죠. 참, 참 예쁜 아, 화단에 심고 싶은 그런 식물입니다. 갈퀴나물. 아, 정말 참 꽃이 예뻐요. 볼수록. 작년에도 제가 이 영상을 담았지만 참 꽃이 예뻐요. 나물이면서 약성을 갖고 있는 갈퀴나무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